여러분, <laughs> 어, 시댁 가기 전에 제가 이거 신문 조기 접수를 오픈하고 갔었는데, 아유, 갔다 오니까 다들 이렇게 많은 응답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고마워서, 예, 이거 읽어드리는, 어, 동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어, 다 읽어드릴 순 없고 몇 개만, 어, 볼게요. 음, 아이가 이 학기에 자유시간을 갖겠다 그래서 학원을 끊었는데 다시 또 학원을 다니고 싶다 그래서 루틴을 다 할 수 있겠냐, 한 개만 골라라 하니까 아이가 신문을 골랐대요. 어, 글쎄, 뭐 신문하면 어려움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그 어려움을 아이들이 그러니까 다 이렇게 떠먹여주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그 어려운 걸 자꾸 느껴야지 아이들이 부딪히면서 헤쳐나가는 거지. 어, 그렇지 않고, 예, 이거 너무 쉬워 이러면서 스스슥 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자꾸 생각을 쓰라고 하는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한 가지를 선택해 주는데 신문을 선택해 줘서, 그리고 이제, 어, 찐 후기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어, 저는 아이한테 되게 오히려 더, 예, 솔직하게 이렇게 얘기해주고 이래서 고맙다고, 네, 전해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시험 기간인데 또 당연히 해야 되는 신문이라면서, 아, 저는 이런 친구들이 진짜 <laughs> 성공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뭐 그냥 핑계 대지 않고 그냥 이거 뭐 신문 하는데 많이 걸려야 삼십 분 또는 뭐 정말, 어, 시험 기간에는 자기가 또 조절하면, 어, 이렇게 나눠서도 할 수 있으니까, 어, 이런 후기들은 정말 기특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엄마도 점점 똑똑해진다고, 네, 엄청난 트렌디한 시사를 접하고 있다고. 맞죠? 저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고요. 한 장이라도 하자. 네. <laughs> 천천히 스며들기 둘째랑 하고 계시다고. 아, 아이가 클갈수록 모니카 신문 더 어려워한다고. 어려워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아이가 조금씩 더 성장하는 겁니다. 그게. 왜냐면 제가 한동안, 어, 조금씩 좀 수준을 높였던 게 사실이에요. 예, 어렵게 느끼는 게, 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또 이렇게 강약을 조절하듯이 살짝 조절을 하면, 어, 아이들이 또 어떤 때는 또 굉장히 또 쉽게. 근데 모든 게 다 쉬우면 여러분 의미가 없잖아요. 모든 게 다 쉬우면 의미가 없으니까 어, 저는 다 쉬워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번 달 첫 인증을 시작하신 분이 계세요. 어, 맞아요. 큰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엔캐리 트레이드 저도 신문 보면서 공부 많이 했거든요. 와, 이렇게 되물으셨대요. 설명해 달라고. 이거 진짜 좋은 공부 방법이죠. 아이들하고 이렇게 얘기 나누시라고요. 네, 제가 신문을 만드는 이유예요. 아이들과 공부 얘기 말고 이런 얘기, 진짜 생활에 필요한 얘기를 많이 나, 나, 음, 나누시라는 얘기고요. 고, 아이가 고전시가에 흠뻑 빠졌다. 영상도 스스로 찾아보고.
아, 진짜 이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그 어렵고 막 무조건 두렵기만 한 고전시가에 아이들이 흥미를 느낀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고전시가를 또 처음에는 고전 소설로 쭉 가다가 제가 고전을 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현대보다는 고전이 훨씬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전을 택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아이들한테 자꾸 보여줌으로 해서 그 장벽을 좀 낮춰주려고. 그러니까 저는 아이를 어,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서 저도 아이들을 뭐 이렇게 학교도 보내고 했기 때문에 어, 그 고전을 탁 맞닥뜨렸을 때 그 마음이 뭐 어떨지 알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런 것도 미리 좀 해둘 걸. 예, 조금씩 근데 어렵지 않게 해둘 걸. 그런데 하다 보니까 모의고사 문제도 막 풀리고 어, 쉽, 어, 굉장히 네. 근데 이 친구는 제막 메가를 직접 써보고 외우고 와, 우리 아, 우리 친구들 너무 신기해요. 그쵸? 어, 네, 풍요로운 명절 다들 보내고 계시죠? 벌써 반이나 지난 구월, 아니, 아직도 반이나 남은 구월. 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싶지만 시간을 붙잡을 수는 없고 중학생이 된다고 하니 매 순간이 소중합니다. 그쵸? 괜히 중학생 되면 더 바쁠 것 같은데 자꾸 고등학교를 생각하셔야 돼요. 아, 고등학교에 비하면 뭐, 네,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항상 여유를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아, 좋다. 네. 그리고 애들이 학교 숙제는 하기 싫어해도 모니카 신문은 한다고 해요. 은근 학교 생활에 큰 도움 된다고 애들이 이야기를 많이 해줍니다. 단톡방도 삶이 바빠 겨우 보기만 하는 수준이지만 재미있고 도움도 많이 받아요. 감사드려요. 저도 고맙습니다. 매달 새로운 마음으로 잘하길 바라면서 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시골 살면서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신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지식과 정보들, 예, 그리고 더 큰 눈으로 세상을 바라봤으면 하는 마음이라고. 아, 맞아요. 추석 이벤트 할 때 잘하셨어요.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 발표를 할게요. 그 다음 고삼 엄마로 사춘기 아들 엄마로 하루에도 널뛰기를 수십 번 중심 잡기를 모니카 말고 함께하고 있다고. 아유, 힘드시다 진짜. 지나갑니다, 여러분. 네, 고삼도 지나가요. 네. 그리고 중등 첫 시험 앞두고 이 학기 때 첫 시험 보는 학교들 많죠. 근데 우리가 쿨한 척, 아무것도 아닌 척 잘할 수 있는 게 일, 일 년 넘게 모니카 방에서 예방주사 단단히 맞은 덕이라고. 아이고, 네, 맞습니다.